그리고 술 처먹으면 주사가 많아.
어, 주사가 없는 편인데요.
지랄하고 있네.
술 먹으면 잡니다.
술 먹으면 뭘 자요, 자기. 내가 누구야? 나 점 보는 사람이에요.
예.
나한테까지 <laughs> 거짓말하면 안 되겠지?
아, 그렇죠. 그 미쳐, 미친 사람 아니고서야.
본인 미쳤어요. 그게 문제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은요, 종합검진은 언제 해봤어요?
네. 마지막 한 거는 작년.
괜찮아요?
아니요, 좀 여러 군, 조금 몇 군데만 이상 있고 다른 거는 문제.
보는 간은 조심해야 돼, 간. 술 많이 처먹으면 안 돼. 술 냄새가 풀풀 나.
아, 그래요? 네.
왜 놀래요?
거예요.
아니, 거기 간 수치는 있었습니다. <laughs>
나는 그냥 나오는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술 많이 처먹으면 안 돼.
네.
아버지도 <laughs> 술 잘 먹죠.
네.
할아버지도 그렇죠.
네.
그리고 특히 본인은 특히 간이 안 좋아. 그렇기 때문에 술 많이 먹으면 큰일 나요. 단명할 줄 알아.
어, 예, 예.
알았어? 그리고 술 처먹으면 주사가 많아.
어, 주사가 없는 편인데요.
지랄하고 있네.
어, 진짜
그건 본인 생각이지. 주사가 많아.
술 먹으면 잡니다.
자기는 개뿔이나 자. 여기 와서 거짓말하면 안 되지. 술 먹으면 뭘 자요, 자기. 오늘 여기 오신 이유가 뭐예요?
여자친구가 이제 헤어지자고 했는데 저희는 결혼도 약속했고 그 친구만한 사람을 또 만날 수도 없을 거라는 저의 생각이 있었고, 그래서
그 친구하고 이
이루어질 수 없어요.
예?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것 때문에 왔는데요.
그것 때문에 왔어요?
네.
헤어진 동기가 뭔데요? 본인이
아,
실수해서 헤어졌죠.
잖아요.
예. 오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여자친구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오해요?
저는 그런데
무슨 오해?
그러니까 한 번은 여자친구가 이제 후배를 데리고 왔었습니다. 이제 그때 식사하면서도 술을 마셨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도 같이 먹고, 이제 삼 차 딱 넘어가는 그 시점에 이제 거기서 저도 좀 많이 취했습니다. 좀 많이 취했고, 여기는 어쨌든 두 명이 있었고 저는 혼자 남자였으니까 좀 취, 많이 취했던 것 같아요. 다음날 여자친구가 저한테 하는 행동이 어, 평상시하고 또 너무 달랐어요. 완전히 저를 어, 뭐 이상하게 취급을 하고 저하고 대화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 궁금하니까 문제가 있으면 이야기를 해서 풀어야 되니까 계속해서 얘기를 해, 했는데 그때 한 말이 헤어지자는 말이었습니다.
이유가?
제가 아니, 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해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
제가 여자친구의 후배를 막 만졌다는 거예요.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근데 여자친구 말로는 본인 이제 화장실 간 사이에 왔는데 제가 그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그걸 봤다, 그걸 보고 있다. 그러니까 저는 무슨 다른 이유 때문에 나랑 헤어지려고 이런 이유를 붙였나? 뭐 이런 생각이 전
말도 안
다른 소리를 하고 있네. 다른 이유 때문에 이런 얘기를 어떻게 붙여요? 더구나 후배하고 같이 술자석 했는데 어떻게 해서 후배를 상대로 거짓말을 하겠어? 지금 말 그대로 만졌다면 성추행이
되잖아.
아, 그러니까요. 아, 그게
아, 했다고.
얘기하겠어? 아니잖아.
본인 같은 입장
못하잖아. 그래서 생각했을 때
그렇죠. 근데 제가 여자친구
그러면 이 여
여자친구가 없는 <laughs> 얘기하겠어? 그래서 생각 안 나요?
예,
내가 누구야? 나 점 보는 사람이에요.
어.
예.
나한테까지 <laughs> 거짓말하면 안 되겠지?
아, 그렇죠. 아,
진짜 생각 안
나요?
아니, 어렴풋이는 생각이 나는데요. 이게 저도 그게 이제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제가 술이 취했으니까 이제 알 수가 없어서 이게 기억이 안 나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 미쳐, 미친 사람 아니고서야
본인 미쳤어요. 본인 지금 여자친구 얼마나 만났어요?
삼 년
삼 년 만났어요.
나요?
이 여자친구하고 가다가도 이쁜 여자 있으면 쳐다봐요? 안 쳐다봐요?
그 남자들은 좀 다 쳐다보는 것 같아요.
어, 조금씩 남자들은 다 쳐다볼 수는 있는데
네.
예,
본인은 유독 그래요. 그런 것 때문에 이 여자친구하고 말다툼을 했어요? 안 했어요?
많이 했습니다.
본인은 밥 먹다가 술 먹다가도 옆좌석이든 앞좌석이든 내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넋놓고 쳐다보는 성향이 있어요. 맞아요? 틀려요?
그런 것 같습니다.
맞으면 맞지 뭐 그런 것 같습니다야. 똑바로 얘기를 해야지. 본인 내가 잘못된 거를 지금 점을 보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예,
진짜 기억나요? 안 나요? 기억나잖아.
예,
나한테까지 와가지고 점 보러 왔는데 거짓말하면 안 되지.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하고 내가 이루어질 수 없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예,
이 여자
여자친구가 본인을 너무 잘 알고 많이 참았어요. 본인은 그런 끼가 있어요. 본인은 결혼을 해도 있잖아요. 바람을 피게 돼 있어요. 마누라가 아무리 잘해도. 왜? 물론 남자들이 이쁜 여자 있으면 쳐다보게 돼 있어.
어.
예,
그냥 쳐다보는 거하고 내가 성적으로 느끼는 쳐다보는 거하고는 틀려.
내가 이쁘냐
여자가 있으면 한번 만져보고 싶고 안아보고 싶고 막 그런 욕구가 생겨요.
기회 아니에요.
그런 것 같습니다.
후배 만났을 때 술자석 했을 때 그 후배가 마음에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물어볼게요.
그냥 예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쵸?
예,
그게 문제예요. 그럼 내가 하나만 이제 더 물어봅시다.
예,
어디만
였어요?
아,
생각 안 나지 않으니까 거짓말 하지 말고
예, 예, 예.
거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그때 처음에는 그냥 엉덩이하고요, 가슴을 만졌어요.
이런 잼병 지랄 맞네 진짜. 그러니 그 여자친구가 오직하면 이렇게 얘기했겠어? 나 같아도 안 만나. 화장실 간 사이에 그렇게 했다면 이 후배가 그냥 있겠어? 맞아요 안 맞아요? 왜 기억 안 난다 그랬어요? 그 사람이 고소는 안 했어요? 성추행으로?
그런 게 없어서
당연히 안 하지. 왜? 여자친구가 중간에서 말렸으니까. 지금 본인 여자친구가 고통을 얼마나 받고 있는지 생각은 해봤어요?
그런 것까진 몰랐습니다.
본인은
어떠한 여자를 만나도 그 버릇 고쳐야 돼. 그런 여자친구를 다시 합의시켜달라고 나한테 온다.
하고 어?
고치면, 고치면요.
본인 못 고쳐
병이에요. 병원 가요. 병원 가서 치료받아요.
뭐라도 방법이 없습니다.
뭐라고? 이거는 귀신병이 아니고 병원 가서 치료받아야 돼. 치료받고 나서 얘기를 해야지. 본인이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여자친구가 원하는 대로 해주고 미안하다고 정식으로 사과해야 돼.
네. 그러면 다시 만날 수 있나요?
다시 만나고 안 만나는 게 중요하지.
않아.
그리고 지금 본인이 기억이 나잖아.
예.
후배, 그 후배한테도 여자친구 동, 해가지고 사과해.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 게 더 낫지 않아요?
이런 게
병 지랄 맞네 진짜로. 아, 아직도 정신 못 차리네.
그래야,
내가
사과할 부분은 사과해야지. 본인은 술 끊어야 돼요. 술 안 끊으면 절대 안 돼요. 술도 끊어야 되고 가서 상담도 받으세요. 그 여자친구가 삼 년 동안 참은 여자친구가 참 대단하네. 본인 이름, 이 여자친구 마음 돌이킬 생각 하지 마세요.
이 사람은
어, 그러려고 왔는데, 그러려고 왔는데,
뭐라고요?
나
그러려고 왔다고?
예.
이 여자친구는 자존심 하나 갖고 살았어요.
지금 이 여자친구는
진짜 창피해갖고 얼굴을 못 들어요. 본인이 여자친구 좋다고 해서 겨, 만나고 싶다 이게 아니고 가서 병원 가서 치료해. 나는 구슬해도 예를 들어서 구슬해도 나는 이거 못해요.
네. 아, 제가 병원 가서 치료받고, 뭐, 해갖고 뭐, 고치면요.
고치면
예, 고치면은 뭐를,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여자친구한테
아, 그때 선생님 찾아갖고 이런 거 방법이 없어요.
나는 없어요.
아,
나는 구슬해도 안 돼요.
아, 그러려고 왔잖아요.
가서 치료하고 오세요. 근데 고칠 자신이나 있어요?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어,
여자를 떠나서 내 자신을 위해서 깜빵 안 가고 싶으면 고쳐야 돼.
예.
앞으로 계속 이게 된다면 간제가 크게 들어올 거야.
네.
술 먹어가지고 그랬다고?
술 핑계 대지 마요. 알았냐고!
예.
지금 이 여자친구나 되니까 조용히 끝나는 거지. 누구 인생 가장 조질라 그래. 술 끊고 병원 가서 상담 받고 여자친구, 여자친구한테 집착하지 말고 본인이 여자친구를 정말 생각했다면 이렇게 하지 말았어야지.
네. 네.
어우 진짜 열통이 나갖고 전 못 보겠네 진짜. 내가 지금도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아니요. 알겠습니다.
고쳐요 가서. 당장 가서.
예. 그럼 제가 그렇게 하고 정말 다시 한 번만 찾아보겠습니다.
그러세요.
네.
진짜 끊으셔야 돼요.
네.
병원 가서 상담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런 사람은 혼자 살아야 돼.
아, 안 돼요.
못 고쳐. 진짜 이 어떤 여자를 데려다가 고생을 시키려고. 혼자 살아도 남한테 이게 피해줄까 봐 그게 문제인 거지. 참 안타까워요.